가로시, 그 상대는 렉사르.
사냥을 시작하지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아, 진짜 영혼의 재료는 저거 지 말았다는 건데. 무기 많이 나오겠지 하고 설렜었는데 어떻게 무기가 한 마리도 안 나오냐, 하나도.
축복이 필요하신가요?
내고 상대방 학생이 나오는 거에 따라서 둘 중에 뭐 낼지 생각할게요. 밀림 표험으로.
또 훈련인가요?
왜냐면 3턴에는 무조건 얘 낼 거니까. 그러면은 필드에 20이 두 개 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40 하나 더 있으면 낫죠.
또 훈련인가요?
뭐 폭덧? 빙덧? 상관없어. 때릴 거예요.
배속이 이상해.
요거 내고 저거 안 잡을 겁니다. 안 잡으면은 다음 턴에 필드 못 갈거든요, 상대방이.
네 마법은 소용없.
요거 내고 얘 잡고 얘는 명치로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하수인 하나 발견.
사인을 해달라고? 그러지.
녹아내려라.
쓰고 잡고 요거 내고 요거 내요.
가자, 가자.
사인을 해달라고. 그러죠.
피조물 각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턴에 무엇보다 칼리무스의 시종을 무조건 연계할 수 있죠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추적자로 추적자. 또 추적자 발견하게?
이야, 이거 죽이는데. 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필드 아예 먹어.
비평가.
렉사르님 명치 오지게 박습니다.
잘 싸워. 항복하게.
1승.
가로시, 그 상대는 제이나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3코 하나 들고 갈 건데 잼먹만 들고 갈게요. 후턴이면은 3코 두 개 다 들고 가는데 선턴이어갖고 다 들고 가기에는 조금 애매해요. 2코 하순이 하나만 나오면 좋을 텐데 1코라도 좋고 거대개 같은 거 하나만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냥 3코에 내도 충분히 강하니까 괜찮아. 뭔데? 염구? 불사조. 46.
오, 독성. 드디어 이 친구 얼굴을 좀 보네.
맛 좋은 거미수에.
드디어 이 친구 얼굴을 좀 보네.
내 빌림에서 나가! 원하는 게 뭡니까?
그래서 안 잡을 거야? 뭐 잡기 싫으면 마. 나 안 잡아도 돼, 나는. 치고 굴 오지게 받고,
놀랍군요.
그리고 피조물 낼게요.
실버문은 지지 않는다.
요거 내고 요거 내고, 그리고 버플 줍시다.
사인을 해달라.
놀랍군요.
8코스트에 어두만 때려 막을 거예요. 너는 8코스트면 끝이야. 알어? 야 제이나, 넌 어차피 죽기 9코스트지? 너는 아무리 빨라와야 9코스트 나오는 거지? 나는 8코스트에 나온다.
퀘스트를 주시오.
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.
놀랍군요.
비평가라고.
퀘스트를
예.
글쎄요.
거울상은 아니고.
이 평가라고.
놀랍군요.
내가 머리가 있는 이상 이걸 안 쓰겠죠. 이걸 쓰진 않겠죠. 체력 1 남겨놓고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네.
집결하라.
놀랍군요.
슥. 적응으로 03. 영능 안 쓰고요, 당연히. 증기정령으로. 요거 잡겠죠? 화염무실 갖다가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스컬지군주 바로 역시 뒷심은 죽기다.
가로시, 그 상대는 마예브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두 개 갈고 거대개랑 우두머리랑 들고 갈게요. 죽기라 죽기. 죽기 처음 써봐요. 지금 처음 쓰는 죽기인데 하필 전사. 기왕이면은 좀 사제나 뭐 성기사 이런 놈 죽기 쓰고 싶었는데 하필 전사.
선거대게. 투기장 죽기는 쓰랄이 좋다던데 쓰랄이 오지게 좋죠. 쓰랄이 정말 좋고,
어디로 데려다 줄까?
그 다음은 아니 법사. 법사가 제일 좋을걸? 쓰랄 법사 좋고, 도적도 엄청 좋아요. 도적. 쓰랄 법사 도적. 성기사도 좋은 편이고, 하대로 좋은 편이고, 이제 안 좋은 편인 게 그 두루 전사. 냥꾼도 좋은 편이다 생각해보니까 냥꾼도 좋은 편이고, 흑마는 좋다기보다는 애매한 편? 애매한 편? 어쨌든 간에 전사보다 낫죠. 전사보다 안 좋은 죽기는 전사보다 안 좋은 죽기가 그 뭐 있더라. 분명 있었는데. 아, 이거 치고 해야 되는 거 내가 깜빡했다. 말하느라 헷갈려 깜빡했잖아요. 예? 이거 어떡할 겁니까? 1데미지 이거. 이거 어떻게 보상해 주실 거냐고요?
배속이 이상해.
이거 내가 명치 칠게요. 그리고 하수인 나오면은 죽음 예언자로 면역 주고 잡을게요.
진실이 제 방패입니다. 발버둥 쳐봐.
면역 주고 천보라 까야겠네. 세 팩 나오고 투장 1tier 뭔가요? 지금 그거를 찾기 위해서 해보는 중이에요. 아직 다 직업 못 해봤어요. 각 직업별로 두세 번씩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, 스랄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아직 모르고, 일단 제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제일 잘 된 건 드루이드였거든요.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 된 게 드루이드, 그 다음이 주술사.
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너무 믿지는 마요. 아직까지는 몰라요. 아, 8턴 스택으로 날렸어. 저기도 마찬가지.
거북거북 마법.
룩타 노갈.
골렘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. 영리한 옛적에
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. 보라.
명치로 가. 킬낼 거야. 칼부 급하죠. 영리한 판단이군. 항복하겠다.
영리한 판단이군. 항복하지.
이거 전사 죽기 영능은 사실상 연계가 있어야만 잘 쓸 수 있는 거고, 사실상 이거 전사 43짜리 이거 무기를 8코스트에 사는 것 같아. 저 어둠한 무기를 8코스트 사는 것 같아요. 영능은 거의 쓰질 못하네. 쓸 일이 없어갖고.
가로시, 그 상대는 우석.
명예롭게 싸우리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1코 9를 들고 갈게요.
축복이 필요하신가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더 4개.
훈련인가요?
요거 잡고 낼 수 있는 게 없어요. 요거 내면은 괜히 손해만 보니까 죽기 뽑히죠.
Job done.
죽기 나오긴 나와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요거는 요거를 뒤집어서 잡아줍시다. 졸렬한 플레이. 그리고서 이제 요거를 상대방 3호하수인 나오면 되죠. 3호하수인 안 나오네. 요거 내고 얘는 잡을게요.
종자여, 내게 오라. 준비됐습니다.
내 검을 받아라.
요거 치고 요거 낼게요. 그리고 다음 턴에 뭐 할까 해서 얘를 잡고 얘로 잡고 형기사니까 하수인 정리해야 되죠.
내 검을 받아라.
톨기를 냅시다.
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.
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대지 앞에 몸서리쳐라.
요거 내고 그 다음에 요거 씁시다. 혹시라도 이제 막 격돌 잘못하면 좆되는데. 격돌! 그냥 들어와 한 장. 오! 오! 오, 쩔어! 딱 맞게 들어갔어.
나와 춤춰요.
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.
돼지 앞에 몸서리 쳐라.
요거 잡고 잡고 요거랑 요거 냅시다. 새끼테라닥스. 03으로 가. 무조건 0으로 가. 무조건.
제 전 허상일 뿐이다.
다소 힘들어졌구만. 요걸 나중에 낼게요. 요거를 미리 내면은 상대방이 요거 왔다가 요걸 먼저 할 수도 있어요.
빛의 세례를 받아라.
5뎀, 10뎀, 12뎀 끝이잖아. 아, 맞다. 이 피라지.
정화될 것입니다.
살아라, 벌레 같은 놈.
우리 죽은 애가 없잖아, 중매. 화성함정도 안 죽었고.
일찍이야.
정규전 덱이라고 하기에는 우리 덱 상대로 이렇게 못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도 않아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
중매가 아무것도 안 하지, 중매가.
우리에게 평화는 없다. 안식은 없다.
가자, 가자.
들쑤셔 보실.
아, 맞다. 이걸 영능 쓰고 해야 되는 건데. 바보같이 또 이거 안 쓰고서 내버렸네. 방어도 이 때문에 지진 않겠지? 천망. 다리온 모그레인. 다리온 모그레인. 모그레인.
시작되었다.
엎드려.
엎드려.
중매 우리 아무것도 하는 건 양쪽 다? 정말 되게 가난하게 하는구나 우리. 네, 이거
태양이 저물었다.
우리에게 평화는 없다. 안식은 없다.
착착.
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
정말 가난한 가난한 투기장이야. 중매 하나도 안 나왔는데 중매 연계 카드만 서로 내고 있고.
아제로스는 정화될 것입니다.
아제로스는 정화될 것입니다. 아, 이게 왜 지금 나오냐고. 아까 나왔으면은 최소한 요거는 연계 봤을 거 아니야. 일찍 나왔으면은. 칼리모스의 시종이 나오면 모르겠다. 시종 하나 나와주면은.
용건을 말해라.
엑조디아 물관에 써렌치지 말죠. 엑조디아? 우리가 그 전에 끝낼 수도 있어요.
때가 되었군. 내가 돌아왔어.
나 엑조디아 막을 수 있다. 일단 한 번은 막아. 엑조디아 한 번은 막을 수 있어. 상대방이 뭐 경매장 지배인 비어도 이런 거만 하지 않는, 내지 않는 이상은 한 번은 막을 수 있어요. 됐다, 좆됐다. 가로씨 도와줘요. 가로씨
우리에게 평화는 없다. 안식은 없다.
도와줘요. 가로씨 도와줘요. 치킨맨. 아, 되게 무기가 없어. 엑조디아 보여주세요.
아주 잘했다.
죽음, 잠깐의 장애물일 뿐.
으아, 내 치킨. 가로쉬님이 니 치킨이냐?